마커스 시점인가? 어 제리코 간부들이 모여있구만. 이제 어쩌게? 아. 부품들이 부족하다. 외부에 있는 안드로이드들은 습격을 받고 있고. 꽤 조용히 있었다고 생각하는데. 그리고 너 시위하는 거에 찬동했었잖아. 그거 어떻게 된 거야 이 자식아? 바로. 어. 그러니까. 우린 어디까지나 인권을 보장받고 싶었을 뿐이었는데. 마커스가 죽은 상태로 여기였었으면 어떻게 됐을까 궁금하기도하다. 제리코가 폭동을 일으켰으려나? 아니면 리더를 잃었으니까 그대로 와야 되고 끝났거나? 후회는 없다. 음. All that matters now is 마스 대화한다. <laughs> 어디까 지나 평화롭게 할 거면 대화하는 게 가장 낫다고 보는데 대화에 응해 줄까? Dialogue is the only way. 아, 역시 노스, 노스는 싫어하고. 조시가 딱히 좋아하는 것 같지도 않네. 이미 이 상황 자체가 조시가 원하던 상황이 아니었으니까. 음, 응, 가능성도 없지. 마커스를 제거하는 게 인간 측에서는 가장 쉬운 방법이기도 할 테니까 숨어도 다 찾아낼 것 같지만. 아, 적당한 말. 과연 들어줄까? 가만히 시위하고 있을 때 총갈긴 놈들인데. 아, 칼림의 가르침으로 인해 마지막까지 평화롭게 있고 싶은데. 슬픔. <laughs> 조시가사라지니까 회의감에 빠지기 시작했다. 그랬을까 그것도 잘 모르겠는데 솔직히 말해서 내가 고른 선택마다 노스를 실망시켜가지고 코발트 수송 트럭. 방사성 코발트 수송 트럭? 어? 방사까 트럭을 까뜨리겠다는 거야? 테러잖아. 어. 아, 여기까지 평화로운 노선을 지켜온 보람이 있는 건가? 노스였으면 진작에 터뜨렸어도 이상하지 않을 것 같은데 안드로이드는 안전할 테지만 인간은 방사능 오염으로 인해 싸그리 쓸려나갈 테고 마지막 가지고 있는 쪽이 좀더 안전하겠지? 관리하기에는 어 마크스가 안 가지고 있으면은 노 스가 터뜨릴 확률이 높으니까 연일 루트 I... 음. 키스 한다. <laughs> 저번에 우발적으로 한거랑은 달리 확실히 로맨틱한 로맨틱한? 키스를 안드로이드가 키스라 안드로이드가 사랑이라 저 사랑이라는 감정이야말로 어쩌면 가장 인간다운 감정이라고 할수 있을텐데 그걸 안드로이드가 행하고 있다는게 음아 응. 나도 노스를 잃지 않겠다는 일념하에 여기까지 온거지만 아, 슬슬 코너가 나타날 때가 됐는데 나왔네. 코너 <laughs> 그럴 줄 알았어. 아, 뭐지? 이거? 역시 이 공간은 코너와 아만다가 대화하기 위해 만들어진 일종의 네트워크 공간인건가? 마커스를 생포하라고? 진짜 운명의 결정을 해야할 때가 온건가? 마커스 막기? 총 들고 있어 이 장면이 이제 마커스와 코너가 서로 마주하는 첫 장면인데 철인상 꽤 안좋다 너네 코너와 마커스가 대립한다. But I won't to shoot if give me no 너 따위가? You? <laughs> What are you doing? You're one of us. 어? 우리 중 하나? You can't betray your own people. 안드로이드라는 걸 말하고 있는 You're 거지? 당신은 안다. You're Connor, aren't you? 코너에 대한 정보가 어디로 들어갈 That Famous Deviant Hunter. 아, 불량품 사이에서 well, 유명한 거군. 그렇게 실적을 못 올렸지만. 뭐 이건 운이 좋았던 거지. 엄밀히 말하면 사이먼 덕분에 호소. We are your 아, 역시 같은 안드로이드끼리 well, I mean, 도움을 살자. Too. 그런 얘기 하고 있는 건가? 마코스가닿는데 성공하면은 그 코너를 강제로 전환시킬 수 있을 거라 생각은 하는데. 블리자. Stay back. We'll all shoot. 의욕을 남긴다. 마커스의 말투가 미묘해졌다? 응? 어. 안드로이드 총 안쐈을때라던가 행크를 구했을때라던가 질문한다! 근데 코난은 소프트웨어가 불안정했다가 아니었다가를 반복했었으니까 불안정쪽으로 좀더 기울었다고 생각은 하는데 It's time to decide. 소프트웨어를 불안정시키지 않고 여기까지 유지했으면 어떻게 될지. 아 이걸 내가 고르라고? <laughs> 불량품이 된다. 기계로 남는다를 내가 골라야 돼? 뭐 고를 거지만. 근데 불량품이 된다고 해서 제리코 편에 들어갈 필요는 없는 거잖아. 코너는 코너대로 다른 해결법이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내가 너무 머리가 꽃받친 거야 지금? 아, 근데 문득 떠올랐는데 코너는 다른 주인공들이랑 다르다. 유일하게 불량을 일으킬 거냐 아니냐를 선택할 수 있으니까. 아, 코너가 약간 진주인공 느낌은 나네, 확실히. 뭐, 잡담은 여기까지라고? 받아들여 코너. 넌 불량품이야. 인정했구만. 나는 불량품이야. 아, <laughs> 어, 아만다 배신했다. <laughs> They're going to 이미 공격은 시작되었을 것 같은데, 아 온다. 코너가 좀더 빨리 자기가 불량품이란 걸 받아들였으면 달라졌을까? 그러니까 제리코로 오느냐 마느냐가 포인트니까. 경찰 들었다. 여기는 이세 사람은 어떻게 되는 거지? 카라는 미치다. 무시, 고고고. 이도 일단 우리 쪽도 물지는 들고 있을 텐데. 어떻게 되는 건가? 저 녀석은 왜폰 잡고 있는 거야? 전에 심나게 행크 할때두들겨 맞고 코피 날렸던 주제에. 가! 데카도나 제자 살 일어난다. 어, 돌아, 돌아, 돌아. 뭐 h a t 아 that? I can't get t t h i s way. You must be ready to d You t o You t o You too much. You too m 가 our people are trapped in the hold they're gonna be slaughtered there are exits on the second and third floor find them and jump in the river where's Josh I don't know we got separated they're coming from the upper deck now too We'll be caught in the crossfire we have to run Marcus there's nothing we can do have If have the, the ship goes down they'll evacuate and our people can escape you will never make it. The explosives are all the way down in the hole. There are soldiers everywhere. 온공간 점이? She's right. They know who you are. They'll do anything to get you. 불은 이제 제대로 범 o 거야. <laughs> I'll join you later. Market. I won't be l o n e l 굉장히 자연스럽게 녹아든다 너. 코너의 존재에 대해 아무도 물어보는 거야? 아, 이거를 알아서 잘 들어가라고? 갈수 있을까? 이 사람이 예상했던 제리코의 미래란 이런 걸까? 좀더 나았을 거라고 보는데 어 아, 죽었다 목숨을 걸었다 아 평화적으로 하는뭐에 이르 망할 인간들이에요 다 이를 그르치는걸 우와 아니 시위 때도 그렇고 우리 제대로 된 무기조차 들고 있지 않은데 이렇게까지 폭력적으로 진압을 당해야 돼? 뿜어줘야 돼! 아니, 뭔가 안드로이드가 인간보다 낫다 그런 얘기 많았잖아. 근데... 가만 보면은 안드로이드가 그렇게 세지가 않아. 총알을 쉽게 뚫리고 뭔가 물리적 힘이 있기는 한데, 그렇게까지 부각되는 걸본 적이 없고, 많이 본적없 <놀람> 이따 고 해봐야 루터 정도다. 근데 루터도 인간이 저체형이면은 충분히 그 정도 힘을 낼수 있을 것 같고... 그렇게 한들 루터를 제대로 들고 갈수 있을까? 루터가 뭐 하게? 괜찮아. 살릴수있어. 살릴수있어. 할 수있어. 할수 있어. 제대로 버튼만 누르면은 살릴수 있을거야 분명히. 난 그렇게 믿어. 이 게임은 그렇게까지 잡이 없는 게임이 아닐거야. 오오 인간 지나갔다. <laughs> 이미 앨리스는 위험에 처했어. 어떻게든? 어떻게든 할수 있다고 해도. Don't worry. I'll catch you. 황 h 서도 u r 스가 o 정하지 않게 배 u 해주고아 진짜, 착하다 루터 이 게임 최고의 인격자 아닐까 e 저 h 저 c 저 i n 기 Tug, 기숨 g Tug, t u 어 t 으아! <laughs> 이 진짜 열어 잠깐 살려주는 것좀 돼. 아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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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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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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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으아! 아아아 We can't stay here. 간 날린 것 같은데? 시간 날린 것도 있고 기껏 우리가 구해줬던 안드로이드는 어떻게 된거야? 죽은거야? 위험 l 처할, 처할 뻔 했던거 생각하면 수 o u 산이 안맞는데 좀 이번엔 마커스시 t 마커스는 과연 이 위기를 헤쳐나갈 수 있을 것인가? n 계속 오냐 돌아서 저쪽으로 가는건 힘드니까 로 돌아서 아아 개입다아 잠깐! 알티! 엑스! 알티! 요 앞쪽으로 왼쪽으로 았어 도망쳐 가! 가라고! 그런 감사의사 나중에 들을게 그래서 다음 50.. 50미터? 아, 그게 멀다. 내가 가면서 다른 위기에 빠진 제리코 멤버들도 구해줘야 되고, 그런 건가? 설마... 좀 귀찮은데. 아 루트... 쪼... 계산할 시간도 없네. 그래도 어떻게 살아서 도망쳤다 아, 제발... 설마 이것도 도와줘야 된다고 말안 하겠지. 너, 어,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어떻게 도와줘야 돼? 모르겠다. 그냥... 그냥 가자. 어? 드럼드롬 드럼 포기하자! 귀찮다! 야이씨 알게 뭐야! <laughs> 야 지금 모두가 몰살 당하고 있는데 두명 죽었다고 조금 내려가는 건좀 에바잖아 어 아, 조시! 찻! 조시는 살려야지 으악! 나름 감흥돼! 위로! 가만히 있지 말고 도와 이 자식아! Quick! This way! Find North. I'll join you later. 응 조시가 동료가 됐다 여태까지 동료가 아니었다는 건가? <laughs> 제발, 제발 엘리스가 죽는다더가 그런 소리 하지 마세요. 도망또 설마 아이를 숨긴 다 A 연타하다가 실수로 이상한 거눌렀데 아, 제발. 뭐 루터 루터 아한대더 맞았어 안돼 루터는 QTE로 조작할 수 있는 캐릭터가 아니라서 죽어버렸어 안돼 아 우리의 가족이 생기자마자 어, 목소리가 깨지기 시작했다 아, 가장 놀라운 사람 앨리스를 사람으로 취급해 주는구나 안드로이드인 걸 알아도 <목소리가> 아. 와 아, 진짜 루토가 마지막까지 너무 성인이야 너무 착해 와 아, 진짜 끝까지 살아서 함께하고 싶었는데 그래도 이상 시간을 돌리긴 좀 그래서 미안해 아. 진작 총 맞은 시점에서 루터를 구할 방법은 없었던 거 아닐까? 루터를 아까 구해서 지금 우리가 이렇게 살아남아 있는 거지. 아, 아 슬퍼요. 잠겨있을 시간도 없었장 진짜 바... 너무 아프다. 이거 판 폭탄! 앗! 너, 너무, 너무 많이 올렸다, 너네. 위로. 오른쪽, 왼쪽. X. y 렸다 너네 k n o 쪽쪽쪽쪽스와 n 들어 i e w w h 위로. s up? What's up? What's up? What's u 시간 내 탈출해야 되는 건가? 마크. Bomb's going 빨리 합류했네. 달려 달려 달려. 아직 별도의 시간 제한 표시 같은 건안 뜨니까 그냥 이렇게 뛰기만 하면 되는 건가? 타이밍 맞춰서? 에이. 누 어? 뭐야? 옆으로 빠진건 누구야 지금? 너왜 뒤에서 있었던 거야, 하든? 대체? 그냥 앞으로 가라고. 구해야지 아니거 너무 자기적인 거 아닌가? 잠깐 이건 조작은 뭐야? <laughs> 할수 있어, 할수 있어. 버튼 누르는 것도 몇번 실패하는 것도 괜찮 괜찮아. 좋아, 하나 잡았고, 빨리 도망가. 어 v e 도대체 왜 잠깐 뒤로 빠졌던 건데 노스는 뭔가 이유가 있나? 내가 안 보이는? 고너는 진짜 어디 있는 거야 정확히? 갑자기 제리코로 넘어가서 좀 당황스러운데. 엘티, 알비, 오른쪽. 어, 코너가 살아남고 있어. <laughs> 빨리 죽기로 서운한 코너가 살아남고 있어. 불량품이라는 걸 장악하면 은신체 능력이 향상되고 그러나? 제리코는 터졌고 다 살아남은 건가? 죽은 애들도 있을 테지만. 루터 말고 메인 캐릭터들은 다 살아있는 거지. 약간 루터는 죽을 수밖에 없었던 포지션인 것 같기도 하고. 아 교차는 운명, 카라. 어? 교차하는 운명 마커스 루트 많다. 드디어 세명의 주인공이 교차했어. 마커스가 동족들과 함께 도주함. 아, 이거는 그건가? 이 하나 비어있는 거는 그 누구야? 이름 까먹었다. <laughs> 이름 까먹었다. 희생하네 어, 사이먼, 사이먼의 애긴가? 조시 노스와 의논함. 음, 알비를 눌러 코너의 얘기를 볼수 있고, 이거 불량품이 되고 마커스에게 경고하고 제리코가 공격당하면서 코너 쪽 스토리에서 꽤 뭔가 이것저것 크게 이어지고 있는데, 이건 뭐지? 코너가 배 안에서 활약할 게 뭔가 있었나? 앞에 쪽에서 활약을 했었다면은 이게 열린다던가, 카라는? 아, 루터는 죽어버렸고, 제리코에 도착, 2층. 루터를 살릴 수 있었을까? 카라가 도망가는 중, 죽은 척함, 루터가 자신을 희생함, 제리코를 떠남. 역시 루터가 희생하게 되는 거는 확정인 것 같기도 하고, 어, 그래도 일단은 카라와 앨리스가 살아서 다행이다. 어 자, 이제 어떻게 될까? 메인 스토리가 완전히 궤도에 올라온 느낌인데. <목소리>